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멜로디 선생님이랑 같이 성경 속으로 쑥 들어가 볼까? 준비됐나요? 남자는
이렇게.
아, 군기가 빠졌어. 다시 남자는 공주는 이렇게.
이렇게.
자, 선생님이랑 같이 들어갑시다. 하나, 둘, 쑥.
둘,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
세계가 지구본을 한번 그려볼래요?
세계가
크게 시작. 세계가 다
세계가 다
내게.
내게.
내게가 누구야? 바로 하나님이셔요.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으뜸이 되겠다 이거야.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내 소유가 되겠고.
내 소유가 되겠고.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
자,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나? 모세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큰 바다를 건넜죠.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 슉 갈라주셨죠. 그 바다 이름이 뭘까? 네, 홍해였어요. 기억하시죠? 자, 그리고 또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어디 나라에서 어디에서 노예 생활을 했죠? 어디였어요? 혹시 그 나라 기억해요? 네, 애굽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자유를 주셨죠? 네, 노예에서 풀어놔 주셨어요. 그래서 해방시켜 주셨죠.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그리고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셨을까? 아주 더운 사막 한가운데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어요. 너무 더워요. 너무 힘들어요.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아빠도 엄마도 애기도 우리 친구들도 너무너무 지치고 힘들었어요.
냄새. 머리도 냄새나고, 손에도 냄새. 아우, 다 냄새나. 아우, 온통 냄새가 너무너무 나니까 사람들이 짜증이 났어요. 그리고 다시 나쁜 마음이 쑥쑥 들어오는 거예요. 모세! 모세! 나는 여기가 싫어! 싫다고! 아니, 애굽 생활이 더 좋다고요. 이게 뭐예요? 맛있는 떡도 못 먹고 빵도 못 먹고 그리고 뜨끈뜨끈한 고기도 못 먹고 우리 샤워도 못하고 나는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사람들마다 모세에게 원망하고 소리치면서 불평했어요. 모세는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사람마다 눈이 동그래지면, 야, 저게 뭐야? 얘들아, 저게 뭐니? 동그랗게 해서, 저게 눈이니? 저게 뭐니? 이게 뭐지? 네, 하늘에서 이슬처럼 동그랗고 하얗게 생긴 게 여기저기 쫙 깔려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길 가서 막 주웠어요. 그리고 맛을 봤어요. 이게 뭘까? 네, 달달하니 빵 같기도 하고, 야, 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게 만나였어요. 히브리 말로 만나인데 이 뜻이 있어요. 여러분, 이 뜻 알아요? 만나의 뜻이 뭘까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는데 뭐지?
이게 뭐야?
맞아, 맞아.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뭐야? 맞아. 백성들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름을 모르는 거야. 그래서 그 이름을 만나라 했는데 그 뜻은 이게 뭐야야? 이게 뭐야? 그런데 이게 뭐야가 하나님이 내려주신 만나야. 그래서 만나를 맛있게 먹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진짜 멋쟁이셔요. 자, 백성들이 또 뭐라 그랬죠? 고기 먹고 싶어요. 고기 먹고 싶어요. 하나님께 그랬죠. 하나님이 이 소리를 들으셨을까? 못 들으셨을까?
내 사랑하는 내 백성들이 고기가 먹고 싶구나. 저녁이 되었어요. 하늘에서 갑자기 뭐가 팍 떨어지는 거야. 까맣게 생긴 게 막 떨어지는 거야. 백성들은 또 너무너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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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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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더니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막 떨어지는 거였어요. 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메추라기를 다 맛있게 배부르게 먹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멋쟁이세요? 안 멋쟁이세요? 너무나 멋쟁이시죠? 네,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기도를, 우리가 기도만 하면 하나님은 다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세요. 그런데 이들이 또 한참 가고 있었어요. 엄마, 나 목말라요. 나 목말라요, 엄마. 모세, 우리 애가 여기서 죽겠어요. 우리 애가 목말라 되잖아요. 모세, 모세. 여기저기서 아우성치고 다시 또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다시 불평했어요. 그 아우성치는 소리가 모세에게 마구 들렸어요. 모세는 어떻게 했을까요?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모세야, 너희 백성을 데리고 호렙산으로 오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호렙산 큰 바위에 도착하자 모세야, 바위를 향해 치거라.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쳤더니 이게 웬일일까? 이 반석 바위에서 말이야, 콸콸콸콸콸콸콸. 이게 뭐야? 이번엔 하나님이 물을 주신 거야. 시원한 폭포와 같은 물이 마구마구 떨어지는 거예요. 야! 물이다! 물이다! 할머니, 할아버지, 모든 우리 꼬마 친구들 다 할 거 없이 너무너무 신나. 씻고 먹고 너무너무 즐거워했어요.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향해서 얘들아, 너희는 내가 없이는 정말 안 돼. 이 세상에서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나를 가장 사랑하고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걸 너희들이 알아야 된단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근데 자꾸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해요. 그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시내산으로 가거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시내산.
네, 시내산으로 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와 하나님의 백성은 시내산에 갔었어요. 시내산으로 왔는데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백성들은 올라오지 말고 모세만 올라오라고 명령하셨어요. 자, 너희들은 여기에 있거라. 모세는 혼자만 시내산 꼭대기 위로 올라갔어요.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왔어요. 오, 보니까 온통 구름이 꽉 끼어 있어요. 오, 까맣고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번개가 팍 치더니 큰 천둥으로 팡 때리는 거야. 그러더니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돌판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돌판에 십계명을 주셨어요. 두 개의 돌판에 뭐라고 어떤 것들이 쓰여 있는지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십계명 제1. 제1은 내 앞에서 위로나 아래나 하늘 위나 땅 아래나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나님께서 슉 하더니 멍 하고 큰 돌판에 하나님이 친히 탁 새겨주셨어요. 제2는 하나님이 또 번개와 같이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하고 탁 적어주셨어요. 제3은 뭘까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말라. 제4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하고 큰 돌판에 하나 새겨주시고, 그 다음 또 제5는 어떤 거였을까요? 엄마 아빠를 착하게 도와주라. 제6은 누구든지 미워하지 말라. 제7은 간음하지 말라. 제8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9는 뭘까? 제9는 뭘까요? 제9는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제10은 친구 물건을 빼앗지 말라. 이렇게 몇 개? 두 개의 돌판에다 하나님께서 친히 십계명을 적어주셨어요. 10가지의 계명을 너희 백성에게 보이고 모세에게 꼭 지키라고 이 십계명을 가지고 가서 백성들에게 보여라. 그리고 이 10가지 규칙을 반드시 지켜라 하고 모세에게 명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제1은 뭐라고요? 제2는 내 앞에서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제2는 우상 앞에 어떻게 절하지 말라. 제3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말라. 제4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게 한 돌판에다 새겼고, 제5는 누구를? 엄마 아빠를 착하게 도와주라. 제6은 누구든지 어떻게 미워하지 말라. 제7은 하나님 앞에 간음하지 말라. 제8은 남의 물건을 도적질하지 말라. 제9는 어디서나 거짓말하지 말라. 제10은 친구 물건을 빼앗지 말라. 첫째는 마음 다해 하나님 사랑하고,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우리 친구들 예쁜 선, 기도선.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마다 하나님은 정말 정말 마음 아프시죠? 하나님 죄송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미안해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10가지 계명, 10계명을 주셨어요. 이 말씀을요, 마음에 새기고요, 하나님 손목에 매고요. 그래야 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19장 5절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 이게 뭐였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
안녕.